네.
예, 어서 오세요.
이건 미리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까만색.
예, 소스는 저희가 미리 만들었어요.
음.
저희는 그 흑설탕에다 바로 굴리는 게 아니고요.
네.
소스를 만들어서 합니다.
음.
그 흑설탕에다 굴리면은 이게 떡이 단단해지거든요.
네. 네.
그 뭐 딴, 왜 뜨거운 거 좋아하시는, 뭐 데워서 드셔, 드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 드셨는 분들이에요. 흑설탕에다 굴려갖고 뜨거운 떡을 갖다가 흑설탕에 굴리면은 이제 이게 뜨거운 열기에 의해서 이제 설탕이 녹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떡이 나중 되면 단단해져요. 근데 저희는 떡을 이제 만들어서 소스에다 담가갖고 있잖아요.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그 색, 예, 약간 여기 담가 놓으면은 약간 이게 색깔이 약간 익혀지거든요.
숙성. 네.
그렇게 하시면 저희가 한 먹어보니까 한 이틀 정도는 그냥 두고 드셔도 괜찮아요.
어.
몰랑몰랑한 게.
떡은 냉장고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맛 없더라고요.
냉장실에 들어가면은 맛이 없는데요.
네.
냉동실에 들어가면 괜찮아요. 이게 찰떡이라서.
굉장히 아.
얼려놨다가 내놓으시면 해동이 되거든요. 완전히 뭐 금방 했는 것처럼은 안 되지만 거의 비슷하게 떨어져요. 나오니까 괜찮더라고요.
이거 옛날에 드셔보신, 이거 먹고 크신 분들은 어렸을 때 먹던 거하고 비슷하다고 얘기를 해요.
네. 아, 저는 꿀떡 이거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저희들은 저 옛날 국민학교 뭐 앞에 문방구에서 이런 거 갖다 놓고 팔고 시장에서 이거 요렇게 볼에 담아 놓고 지금 뭐야 저 이쑤시개 같은 걸로 한 개씩 떠먹는 걸로 해가지고 한 개에 뭐 십 원씩 이래갖고
네. 네. 손으로.
안 담을 건데. <laughs> 어?
컵을, 컵으로 해가 하나 담아.
컵으로?
이렇게 해야 더 잘 배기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떠 있으면서 있잖아요. 이게 여기는 이제 요 밑에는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이제 저어서 저어주면서 이제 한 번씩 뒤집어 주는 거죠.
네. 음, 예쁘다.
응.
음.
두 개도 천 원, 마늘 열 개도 천 원, 무장갑 다섯 개도 천이백 원, 말랭이도 열 개도 천 원, 세 개도 천 원, 오공본도도 천 원, 동 네 개도 천 원, 청순수리 두 개도 천 원, 벚나무 네 개도 천이백 원, 생장갑 오십 개도 천오백 원. 과일도.